바지는 지금 4번 바지는 주머니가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렇게요 보여드리고 있고요. 이거는 사실 뭐 속에다 입어도 되지만 그냥 집에서 홈웨어로 입기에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면이에요.
저희가 그 스튜디오에서 방송했던 제품은 린넨 소재의 이런 디자인이었는데 그거는 좀 사이즈가 작았어요. 77이나 7반까지 저희가 77까지만 추천을 드렸는데 좀 큰 사이즈 대신 요거는 린넨 소재 아니고 면 소재입니다. 국내 제작 상품이고요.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바지는 지금 흰색만 진행이 가능해요. 바지는 지금 4번입니다.
그래서 만약에 위아래 세트로 그냥 홈웨어로 입으실 거면 지금 흰 색상 컬러만 가능하고요. 나시는 컬러가 세 가지입니다. 요 바지가 안에 입었던 바지거든요. 치마 안에. 근데 요게 지금 속바지인데 주머니가 있어요. 주머니가 있고 면 소재입니다. 면 소재의 얇은 소재인데 밑에 보시면 프릴이 되게 예쁘게 달려있죠. 지금 캉캉 프릴 한 단이랑 밑에 레이스 이렇게 해서 총 3단이에요. 3단. 지금 이렇게 기본 하나, 그 다음에 레이스 있다. 또 면으로 해서 세 단으로 되어 있고요. 주머니가 있어서 그냥 집에서 홈웨어로 입기 되게 좋으시거든요. 그리고 요즘 나시. 이거 역시 면 나시인데요. 이거 가격 좋아요. 국내 제작 상품인데 면이고 국내 제작 면인데 가격 되게 괜찮고 요거 이렇게 뒤에 사각 앞에 브이넥으로 양 사이드 번갈아가면서 입을 수 있고요. 또 사이즈가 좋습니다. 요거 사이즈 한번 알려주시면 할게요.
네. 네네. 일단 나시부터 알려드릴까요?
네.
나시는 지금 보시면은 가슴살은 56이고요. 기장은 54예요. 그리고 컬러는 지금 흰색, 검정, 베이지 세 컬러 있고요. 가격은 이거 가격도 너무 괜찮아요. 이 가격은 39,000원이에요. 면이에요. 면 워싱된 제품이고요. 가격은 나시는 39,000원. 국내 제작 제품이고요. 이거 사이즈가 조금 좋아요. 이거는 3번입니다. 3번 나시요.
색상은 흰색, 검정, 베이지. 약간 베이지인데 되게 아이 컬러에 가까운 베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할게요. 자, 나시 39,000원, 바지 40,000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면이고요. 소재는 면이에요. 면. 국내 제작입니다. 면.
3번이 나시예요. 3번 나시. 면 나시고요. 가슴살 56이고요. 기장 54, 가격은 39,000원입니다. 바지는 one 컬러예요.